행복한 인생 이 막. 안녕하세요, 알베르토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투 베이, 쓰리 베이, 포 베이입니다. 여기서 베이란 전면 발코니를 기준으로 기둥과 기둥 사이의 공간을 뜻하는 용어로서 쉽게 말해서 전면 발코니에 접한 거실과 방의 숫자를 의미합니다. 첫 번째 투 베이 구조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방 한 개와 거실, 이렇게 두 개의 공간이 전면 발코니에 접해 있는 구조입니다. 주로 예전에 지어진 아파트나 빌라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구조인데요. 장점은 거실과 주방이 하나로 되어 있어 집이 넓어 보이고 안방이 넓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주 생활 공간이 안방이었기 때문에 이런 구조가 나왔을 것입니다. 단점은 안방을 제외한 나머지 방들이 북쪽에 배치되어 있어 어둡다는 것과 현관에서 거실이 바로 보이기 때문에 배달이나 택배가 왔을 때 사생활 보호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쓰리 베이 구조입니다. 방 두 개와 거실, 이렇게 세 개의 공간이 전면 발코니에 접해 있는 구조입니다. 장점은 전면에 세 개의 공간을 나란히 배치해서 집안 여러 곳에서 조망을 즐길 수 있고 햇볕도 잘 들기 때문에 보편적으로 선호되는 구조입니다. 또한 발코니 확장을 통해서 서비스 면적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현관에서 거실이 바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사생활 보호도 보완된 구조입니다. 단점은 전면에 방 두 개와 거실을 배치하다 보니까 투 베이에 비해서 거실과 안방이 좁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포 베이 구조입니다. 방 세 개와 거실, 이렇게 네 개의 공간이 전면 발코니에 접해 있는 구조입니다. 포 베이는 최근 분양되는 아파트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구조인데요. 포 베이 가장 큰 장점은 전면에 네 개의 공간이 배치되어 있어 채광이 좋고 따뜻해서 겨울에 난방비가 적게 나오는 것이지만, 이것이 오히려 여름에는 햇볕 때문에 너무 더워서 냉방비가 많이 나오는 단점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또한 옆으로 긴 직사각형 구조이다 보니까 거실 또는 주방이 상대적으로 협소해질 수 있습니다.
일 분 부동산 상식. 오늘은 안목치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파트와 오피스텔의 전용 면적을 재는 기준은 안목치수와 중심선 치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안목치수는 내 눈으로 보이는 벽과 벽 사이의 실제 거리를 기준으로 하는 치수이고, 중심선 치수는 벽체 두께 가운데의 중심거리를 기준으로 하는 치수입니다. 따라서 중심선 치수를 기준해서 전용 면적을 산정하면 벽체 두께만큼 손해를 보는 셈입니다. 안목 치수 기준이 중심선 치수 기준보다 육에서 구 퍼센트, 약 한 평에서 세 평까지 전용 면적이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신규 아파트는 천구백구십팔 년, 오피스텔은 이천십사 년 이후부터 안목치수 적용이 법제화되었습니다. 법제화 이전의 아파트나 오피스텔을 구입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안목치수를 알면 집 고르는 안목도 높아지게 되겠죠. 오늘 말씀드린 투 베이, 쓰리 베이, 포 베이의 장단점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첫 번째 투 베이, 장점은 거실과 주방의 개방감이 좋고 안방이 넓다는 것입니다. 단점은 북쪽 방이 어둡고 사생활 보호가 취약하다는 것이죠. 두 번째 쓰리 베이입니다. 장점은 채광이 좋고 발코니 확장이 용이하며 사생활 보호가 보완된 구조입니다. 단점은 투 베이에 비해 거실과 방이 좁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포 베이입니다. 장점은 채광이 좋고 난방비가 절감되지만 단점은 냉방비가 증가되고 주방과 거실이 좁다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발코니, 베란다, 테라스의 차이점이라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인생 이막을 알베르토가 응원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